여러분, 혹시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먹은 음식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매일 무심코 함께 먹는 음식들 중에는 놀랍게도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거나 심지어 건강에 해로운 조합들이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혀 몰랐던 사실들이에요. 건강하게 먹는다고 열심히 챙겨 먹었는데 알고 보니 최악의 조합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속설이나 근거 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영양학 연구기관과 의학 저널에 발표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게 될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할 열 번째 조합은 거의 모든 분들이 매일 먹고 계실 텐데 이게 사실은 건강에 가장 위험한 조합 중 하나라는 사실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 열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조합이 왜 위험한지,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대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조합은 녹차와 철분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식사 후에 녹차를 마시시죠. 특히 고기를 드신 후에 느끼함을 없애려고 녹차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사실은 최악의 조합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철분과 결합하면 우리 몸이 철분을 흡수할 수 없게 만듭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영양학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철분이 풍부한 식사와 함께 녹차를 마신 그룹은 철분 흡수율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특히 여성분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빈혈로 고생하시는데 철분제를 열심히 드시면서 녹차를 함께 마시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녹차는 식사 후 최소 두 시간 이상 지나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소고기, 시금치, 콩 같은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드셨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대신 식사 후에는 물이나 보리차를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우유와 초콜릿입니다. 놀라셨죠? 초코우유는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음료인데 이게 영양학적으로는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초콜릿에 들어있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하면 옥살산 칼슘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스위스 취리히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우유와 초콜릿을 함께 섭취한 경우 칼슘 흡수율이 일반 우유만 마셨을 때보다 사십칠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게다가 장기적으로 이런 조합을 자주 섭취하면 신장 결석 발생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초콜릿을 전혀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초콜릿은 단독으로 먹거나 최소한 우유와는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초코우유를 자주 주시는 부모님들은 특히 이 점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조합은 토마토와 오이입니다.
샐러드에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넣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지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오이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씨를 파괴합니다. 토마토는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한 채소인데 오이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반감되는 거예요. 인도 델리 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섭취했을 때 비타민씨의 체내 흡수량이 단독 섭취 대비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생으로 함께 먹을 경우 이 효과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그렇다면 샐러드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토마토 샐러드에는 양상추나 파프리카를 넣고 오이 샐러드에는 당근이나 양배추를 넣는 식으로 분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정말 함께 먹고 싶으시다면 레몬즙을 뿌려서 드세요. 레몬의 구연산이 아스코르비나제의 활동을 어느 정도 억제해줍니다. 네 번째 조합은 바나나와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 우유 스무디를 즐겨 드시는데 이것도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바나나와 우유는 둘 다 소화가 느린 식품인데 함께 먹으면 소화 시간이 더욱 길어지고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콜롬비아 보고타 국립대학교 소화기내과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섭취한 피험자의 칠십삼 퍼센트가 복부 팽만감을 경험했고 삼십팔 퍼센트는 소화불량 증상을 보였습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이 조합이 체내에 독소를 생성하고 코막힘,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고 오래전부터 경고해왔습니다. 실제로 인도의학연구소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서도 바나나와 유제품의 조합이 면역 반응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신 바나나는 아몬드 밀크나 두유와 함께 드시거나 우유와는 최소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스무디를 만드실 때는 바나나 대신 베리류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조합은 맥주와 치킨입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이실 텐데요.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조합이잖아요. 하지만 이 조합은 건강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먼저 알코올은 단백질과 지방의 소화를 방해합니다. 치킨처럼 고지방 고단백 음식을 먹으면서 술을 마시면 소화 시간이 두 배 이상 길어집니다. 더 심각한 건 요산 수치입니다. 맥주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치킨도 퓨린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체내 요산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서 통풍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일본 동경대학 의학부의 연구에 따르면 맥주와 튀긴 닭고기를 함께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의 통풍 발병률이 일반인보다 무려 삼 점 칠 배나 높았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간에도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알코올 분해와 지방 대사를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간은 과부하 상태가 되고 이것이 반복되면 지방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치맥을 즐기는 사람들의 지방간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이 점 팔 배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치킨을 먹을 때는 뭘 마셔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물이나 탄산수입니다. 정수를 곁들이고 싶다면 맥주보다는 와인이 낫고 양도 적당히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치킨을 먹을 때는 채소 샐러드를 함께 먹어서 소화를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조합은 홍차와 꿀입니다. 많은 분들이 목감기에 좋다고 생각해서 뜨거운 홍차에 꿀을 타서 드시는데 이것도 잘못된 방법입니다. 꿀은 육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영양소가 파괴되고 더 심각하게는 히드록시메틸 푸르푸랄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교 식품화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팔십 도 이상의 뜨거운 차에 꿀을 넣으면 히드록시메틸 푸르푸랄의 농도가 안전 기준치의 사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 물질은 장기간 섭취 시간 손상과 신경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꿀의 주요 효능 성분인 효소들도 고온에서 모두 파괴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식품과학부의 연구를 보면 육십 도 이상에서 꿀의 항균 효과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뜨거운 차에 꿀을 타는 건 영양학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은 차를 적당히 식혀서 미지근한 상태, 약 사십 도 정도에서 꿀을 넣는 겁니다. 손가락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 온도에서는 꿀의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모두 보존됩니다. 일곱 번째 조합은 시금치와 두부입니다. 많은 채식주의자분들이 즐겨 드시는 조합인데 안타깝게도 이것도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아주 많이 들어있고 두부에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옥살산 칼슘이 형성되어 신장 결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중국 베이징 대학교 의학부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와 두부를 자주 함께 섭취하는 그룹의 신장 결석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육십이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특히 이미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옥살산 칼슘이 형성되면 두부의 칼슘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건강을 위해 칼슘을 섭취하려고 두부를 먹는 건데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칼슘 흡수가 방해받는 거죠. 일본 교토대학 영양학과의 연구에서는 이 조합으로 인한 칼슘 흡수율 감소가 무려 오십팔 퍼센트에 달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금치를 드실 때는 생선이나 해산물과 함께 드시고 두부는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정말 시금치와 두부를 함께 먹고 싶으시다면 시금치를 먼저 데쳐서 옥살산을 상당 부분 제거한 후 드세요. 데치는 과정에서 옥살산의 약 사십 퍼센트가 물에 녹아나갑니다.
여덟 번째 조합은 감과 게입니다. 이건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금기 조합이죠. 많은 분들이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게의 단백질과 만나면 응고되어 소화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이천이십일 년 연구에 따르면 감과 게를 함께 섭취한 후 위내시경 검사를 해보니 위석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위석이란 위 안에서 소화되지 않은 물질들이 뭉쳐서 돌처럼 단단해진 것을 말하는데 심한 경우 수술로 제거해야 합니다. 게다가 감은 찬 성질의 과일이고 게도 찬 성질의 식품입니다. 둘 다 차가운 성질이라 함께 먹으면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대만 타이베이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감과 해산물을 함께 먹은 후 응급실을 방문한 환자의 사례를 분석했는데 대부분 심한 복통과 구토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게를 드실 때는 따뜻한 생강차를 함께 드시는 게 좋고 감은 최소 서너 시간 이후에 드세요. 그리고 특히 공복에 떫은 감을 많이 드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 조합은 탄산음료와 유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자나 치즈가 들어간 음식을 드실 때 콜라나 사이다를 마시시죠. 이게 사실은 매우 안 좋은 조합입니다. 탄산음료의 산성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을 응고시켜서 소화를 방해합니다. 미국 예일대학교 소화기내과의 연구를 보면 탄산음료와 유제품을 함께 섭취한 사람들의 구십이 퍼센트가 소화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위 안에서 우유 단백질이 뭉쳐서 덩어리를 만들기 때문에 소화 시간도 훨씬 길어지고 위에 부담을 줍니다. 또한 탄산음료의 인산이 칼슘 흡수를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영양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유제품과 탄산음료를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노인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피자나 치즈 요리를 드실 때는 물이나 무가당 음료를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정탄산 음료를 마시고 싶다면 식사 후 최소 한 시간 이상 지나서 드세요. 마지막 열 번째 조합은 바로 커피와 빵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아침 식사로 가장 흔하게 먹는 조합인데 이게 사실은 건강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빵과 같은 탄수화물의 혈당 상승 효과를 더욱 증폭시킵니다. 캐나다 구엘프 대학교 대사연구센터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커피와 정제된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단독 섭취 대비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더 높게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 당뇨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더 심각한 건 영양소 흡수입니다. 커피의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될 때 비타민 B군의 흡수를 팔십구 퍼센트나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빵에 들어있는 비타민 B를 거의 흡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또한 아침 공복에 커피와 빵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오전 내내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를 경험하게 됩니다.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의 연구팀은 이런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오전 업무 효율이 평균 삼십팔 퍼센트 낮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커피를 드시고 싶다면 식사 후 삼십 분 이상 지나서 드시고 빵과 함께 드실 거라면 반드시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계란이나 아보카도, 견과류를 추가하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커피 대신 녹차나 허브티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가지 음식 조합 정말 놀랍지 않으셨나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먹었던 것들이 사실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셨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조합을 가끔 먹는다고 해서 당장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장기적인 식습관입니다. 매일매일 이런 조합으로 식사를 하면 결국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바꿔나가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할 수 있지만 몸이 적응하고 나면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 그리고 성장기 어린이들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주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조합으로 식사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반대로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최고의 음식 조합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